하는데 2층이 없어요. 아, 2층에다 새로 올리면 교회가 늘어지겠다. 쓰시려고 지은 거예요. 집을 더 2층 올리려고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인은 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하는데도 목사님 뭐야? 무슨 생각으로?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나님 집인데 뭐. 내가 뭐 교회 세운다고 그랬지. 내가 우리 집 짓는다고 그랬나? 하나님의 집이니까 하나님이 하시겠지. 주인을 이겨먹겠다고 건축 올라간 거예요. 그 주인이 고소를 했어요. 법에. 당연히 주인이 다르니까 법이지 당연히 당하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다 해서 세상 법을 함부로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세상 법도 철저하게 지키셔야 되고 하나님 법도 철저하게 지키셔야 되고 하나님 법은 잘 지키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법은 뭐라죠?
아멘. 아멘.
싸우지 말아라, 분내지 말아라, 혈기 부리지 말아라, 미워하지 말아라, 시기하지 말아라, 욕심 부리지 말아라. 여러분 다 지켰나요? 이것도 지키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하신다고. 그래서 주님 뭐라 하셔요? 그들이 기도를 부탁하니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세요 하시니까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그는 내 종도 아니고 중목걸이 오고 있어요. 중목걸이. 교회는 뱀 소굴이고 강단에는 뱀 소굴이 중목걸이가 오고 있고 그는 내가 보낸 종도 아니고 그는 내 이름을 욕보인 자다. 욕보인 자. 욕을 먹게 했다고 예수님 이름을. 그는 나를 욕보이는 자다. 욕먹게 한 자다. 내가 세운 교회도 아니고 내 교회도 아니면서 성결교회예요. 성결교 목사님이었어요. 그분은. 내가 세운 목자도 아니고 자 보아라. 그가 뭐라고 했나. 중목걸이. 중도 왜? 그분이 부흥사예요. 그 사람은 은사 사역하고 계시니까 그만큼 능력이 있으니까 중목걸이도 목걸이가 이렇게 굵어. 구슬이. 은사자면 마귀 은사이기 때문에 목걸이가 이렇게 굵어요. 그래 얼마나 세요. 그는 내 종이 아니다. 그리고서 그는 날마다 내 이름을 욕보이는 자다. 욕먹게 한 자다. 그리고서는 성도들이 다 떠나가고 목사님과 사모님이 거짓되게 쓰고 있는 거 보여주셔요. 그래서 그렇게 됐어요. 정말로. 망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법도 안 지키면서 싸우지 말아라, 욕하지 말아라, 분내지 말아라, 혈기 부리지 욕심 부리지 말아라 이것도 안 지키면서 여러분 다 날마다 지켰다고 하죠. 여러분 뭘 지키긴 뭘 지켜. 그러니 그럴 때마다 그거 누구 거예요? 말 거예요? 독사 거예요? 짐승 거예요?
여러분 혈기가 대단하잖아요. 혈기가 대단하죠, 여러분. 그래서 혈기막 여러분 꽉 잡고 있잖아요. 여러분 오셔서 금방 여러분이 왔다 해도 금방 그것이 다 드러나지 않아요. 헌금을 드림으로써 그게 드러나요. 그냥 약한 거, 그냥 그 헌금 여러분 드린 거 안 드러나요. 그냥 새카만 것만 드러나요. 새카만 것만. 그러다 예물을 정말 생명이 아깝다 아깝다 하는 예물을 드리면 이 형상이 드러나요. 이렇게 형상이 뚝 올라와 이렇게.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 어딘데? 어딘데? 이 뱀이 고개를 뚫려 뚫려 봐요. 여기 어딘데? 드러나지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법도 지켜야 되겠고 세상 법도 지켜야 되겠고, 이와 같이 세상 법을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 가려운 주의 종들이 백성들이 있다는 거. 그랬더니 세상 법도 철저하게 법을 지키시고 하나님 건데 뭐 돈 떼어먹고 아이고 어때요? 집사님들 집들 우리 목사님들이 빌려서 쓰고서는 빌려서 쓰고 또 목사님들 거 또 빌려서 쓰고서는 뭐 아버지 집인데 뭐 좀 저기 하면 어때 어때 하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분에게 축복하신 것인데 우리가 왜 뺏어서 함부로 해요? 주의 종이라고 해가지고 성도들 집을 갖다가 집사람들 집을 갖다가 빌려줬으면 감사하시고 고맙게 쓰시고 은혜 받게 하는 영광을 올리셔야지. 근데 우리는 세상법도 지키셔야 되고 그냥 목사님 어떤 분은 또 이런 분이 있어요.
아멘.
목사님인데 여자 목사님이신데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다가 접었고 남자 목사님이 거기를 좀 세를 빌려서 쓰자 써놓고 세도 안 내고 계속 뭐 아버지 집인데 세 내세요 목사님은 세 내세요 세 내세요 한데 뭐 아버지 집인데 뭐 네 집이나 내 집이나 하나님 집인데 하고 세를 안 내므로 이 목사님이 너무도 힘들어 하시는 여자 목사님이 너무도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내가 나가라는데도 안 나가고 세도 안 내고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여러분 하나님의 믿으면 믿을수록 누구한테든지 간에 여러분 손을 끼쳐서는 안 되겠고 성도라 해도 성도가 그냥 주셨다면 모를까 빌려준다면 모를까 그거에 그렇지 않는 이상은 세 내고 쓰기로 했으면 세를 내고 써야 되고 분명히 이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직하셔야 된다는 거, 바르게 되셔야 되는 거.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 이거까지 바리새인이 와서 지금 예수님이 시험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세금 낼 필요가 뭐가 있어? 저 왕한테 왜 내? 이 나라 법에서 세금을 왜 내? 그럴까봐 내 집 안 내도 된다 그 소리 하실까봐 와서 시험하느라고 저들 마음이 완악해 악함을 하시고 그러니 여러분 누구의 사람과 관계에서도 여러분 잘 정직하셔야 되겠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이 세상적인 법에서도 정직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내가 너를 위해서 내가 날마다 욕먹는다. 욕먹어. 내가 날마다 욕먹어. 그래 예수 믿는 목사님이 왜 저래? 예수 믿는 성도가 왜 저래? 하다 보면은 저 사람 집사님이에요. 집사예요? 저게 집사예요 저게? 왜요? 날마다 술 마시고 싸우는데 집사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욕먹고 계시는 거예요. 성도들 때문에 이 주변 사람한테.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것과 세상 것과 잘 구별하시고 여러분 교회 다니는 목적이 무엇인지 청함을 받았지만 내가 택함 받은 자로서 주님의 예수를 잘 믿고 계시는지를 잘 분별하셔서 택함 받은 자로서 청함 받은 자가 아니라 우리는 누구에게나 다 누구든지 다 청하셨어요. 바다로 들로 산으로 누구든지 사람 이런 사람은 다 끌고 와라. 불구자든 소경이든 다 데리고 오라고요. 오셨으면 기회를 주셨으면 예수 믿는 자로 천국 백성으로 여러분 잘 키움을 받으셔야 되겠고 믿음 생활 잘 하셔야 되겠고 그냥 누구나 다 너나 나나 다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는 행동 보고 여러분 속적으로 혼적으로 보면 다 짐승인데 무슨 천국? 무슨 천국이요? 독사의 자식이구만. 그러면서도 나는 십일조, 건축헌금, 감사헌금, 봉사 철저히 열심히 하시고 생각과 행위는요 독사면서 뱀이면서 귀신이면서 무슨 천국이요. 주님도 슬퍼하셔요. 주님도 슬퍼하셔요. 여러분 입으로만 예수 믿는다고 하지 마시고 내 혼의 세계에서 이루어지시고 천국 갈 영이 있어야 돼. 영이. 영이 있나요? 영이? 영을 잘 간직하고 있나요? 말씀에 씨를 뿌리는 내리고 있나요? 이런 영적인 비밀도 모르시고 날마다 먹고 마시는데 놀러 다니는 데나 조금 풍요로우면 이거 여기 세상적으로 뭘 할까 뭘 할까 뭘 할까 소를 샀어요. 밭을 샀어요. 뭐 장사하러 가요. 장사 때문에 뭐 예배 못 가요. 뭐 때문에 못 가요. 뭐 때문에 못 가요. 뭐 때문에 못 가요. 이런 자가 되지 않기를 청함 받은 자가 아니라 택함 받은 자가 되시기를 청함을 받으셨으면 그 속에서 택함 받은 자로 구원을 이뤄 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